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저희가 저번에 개그 체육대회 1편으로다가 이제 저희가 탁구를 한번 진행을 했었습니다. 탁구대를 직접 사가지고 근데 이제 댓글을 봤어요. 이제 다음 스포츠를 제가 추천을 해달라 그랬었는데 진짜 많았던 댓글이 축구였습니다.
맞아. 그 중에 하나 그거였어. MC 날드가 날드니까 호날두여서 축구를 한번 해달라고 조용히 하라고.
아, 날드여서. 근데 중요한 게 여러분들, 저희가 중요한 게 저희가 둘 다 축구를 못해요. 최근에 축구한 적이 언제입니까? 축구했던 내가?
저는 17살 때.
<laughs> 축구는 좀 잘 차는 실력을 좀 보여드려야 되거든 사실.
그지?
그래서 저희가 일단 너 신발 뭐 갖고 왔어? 나 이거
아, 축구하는데 슬리퍼가 뭐야?
일단 초보는 현질부터 하는 거야.
아, 진짜?
현질부터.
<laughs> 맞아.
제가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일단 축구화 좀 저렴한 걸로다가 캐시질을 좀 했어요. 이걸로다가 축구를 해가지고 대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축구 초보 꾹TV와 MC 날두의 축구 실력은 어느 정도인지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조조조조조조조 출발! 꼬꼬리. 내가 그거 거기 갔다 왔어. 어디? 그 신발 그 대량으로 이렇게 내놓고 파는 데 있잖아.
아,
거기 가가지고 축구화 없냐고 물어봐서 몇 개 없어가지고 일단.
어. 그래도 근데 오, 야, 근데 너무 화려한 거 아니야?
오, 괜찮지? 이쁘지?
너무 파래.
이게 49,000원인가?
근데 너랑 나랑 커플이다?
커플 신발로.
<laughs>
장인은 저 도구를 탓하지 않지만 저희는 도구를 좀 탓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이거 근데 원래 이렇게 스파이크가 없나? 이거 잘못 산 거 아니야? 이거 풋살화 아니야?
어, 잠깐. 야, 근데 이거, 오, 잠깐.
오, 됐다 됐다.
와, 생각보다 편한데?
오!
아, 나 처음 신어봐.
와, 나 축구화 진짜 나 평생 진짜 나도 처음 신어봐.
축구하는 말이야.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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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해가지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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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뭐 딱따구리야 뭐.
오, 오, 오,
와, 근데 진짜 나 축구화 처음 신어보거든요?
어.
근데 진짜 편하다.
오, 오, 오.
어디 갔어, 공?
<laughs> 오, 오.
꾹TV 화이팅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축구화도 신었겠다. 몸풀기부터 해야죠. 자, 과연.
찬다, 찬다.
자. <laughs> 우와, 진짜 최악이다, 너.
이래 진짜 내 거야. 야! 이제 봐주는 거 없어. 아! 뭐야, 야, 손 넘었어.
뭐야? 자, 한다. 아! 지금 왜 이렇게 많이 데리고 와세요?
아니, 퍼졌어요, 진짜.
누가 여기서 우두머리야?
저요.
너 우두머리예요?
예.
꾹TV 팬이에요?
네.
날 뚫고 넣는 사람한테 내가 사진 찍어줄게요.
야.
오케이?
야. 좋았어. 야.
오케이?
아, 잘못했어.
살살 살살!
얼굴 맞으면.
세레머니!
오케이!
와!
엄마, 엄마!
5살인데 여기서 넣어요?
알았어, 알았어, 장난이지.
야, 도경아 핸드폰 여기 있어.
자, V.
죄송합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호이! 호이, 호이! 와, 이거 누구 거야, 신발 주머니. 양말 누구 거야?
<laughs> 다 버리고 갔어.
양말 누구 거야? 양말 가져가! 아, 저희가 축구를 하러 온 건지 팬사인회를 하러 온 건지 모르겠지만, 자, 이제 그러면 이제부터 프리킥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5번 차서 많이 넣는 사람이 이기는 거고. 자, 그러면 여기서 이긴 진 사람 뭐 할래요? 엉덩이 맞기 플러스 음료 사기.
음료 쏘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결.
오케이.
야, 너는 너무 못 찬다.
그럴 리가 없는데?
자, 갈게요.
나 축구 못한다니까. 우와!
오른쪽.
오케이! 골이다!
뭐야?
오케이!
자, 이제 내 실력 보세요.
에이, 막을 필요도 없다!
아, 친구들 때문에 그런다고!
이거 못 넣으면 네가 지는 거 알지? 세게 좀 찾았으면 좋겠어.
알았어.
진짜 나 대신 복수 좀 해줬으면 좋겠어.
아, 뭐야, 네가 차야지.
아, 겁나 약올르네.
맞춰봐!
제대로 미안해요.
얼마나 간절해요?
하나님, 진짜 제발.
에?
제발, 진짜.
<laughs> 자, 축구화를 걸고 가위바, 잠깐! 묵찌빠 어때?
안 돼요, 안 돼요.
자, 가위바위보! 박수! 박수! 박수 쳐야지! 자, 친구는 좀 아니면 이거 양말이라도. 아, <laughs> 이 친구는 그러면 너무 서운했으니까 축구공이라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걸,
진짜 주세요. 제발 진짜.
아니, 이걸 왜. 오케이, 인사.
안녕하세요.
인사하는 장면, 인사하는 장면. 오케이.
안녕하세요.
개인기 못해. 달리기 빨이야.
제발 한 골만.
어! 공팔이었어.